안녕하세요. 활짝 웃는 얼굴이 예쁜 학현 친구들. 오늘은 브람스 헝가리무곡 1번을 kbs교향악단의 연주로 감상하겠습니다. 방송에서 자주 흘러나오는 곡이라 듣는 순간 아, 이 곡 할 거예요. 브람스 헝가리무곡은 총 21곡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중 오늘 감상하는 1번 그리고 3번과 5번이 자주 연주되고 있어요. 헝가리무곡은 유럽 집시 민속음악에서 주제를 가져와 작곡된 곡들이에요. 서정적이면서도 아름다운 멜로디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답니다. 헝가리 무곡만으로 연주회를 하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 오케스트라 공연 앵콜곡으로 연주하는 경우가 많아요. 오늘 감상하는 곡도 앵콜곡이에요. 새로움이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발생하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 기존에 있는 것에 바탕을 두고 자기의 색깔이나 아이디어를 덧붙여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 주위에 있는 것들을 잘 관찰하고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넣어서 새로운 것을 창조해보는 하루 그리고 한 주 만들어보면 어떨까요? 함께 감상해요.